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북구 복현동 복현우체국 인근에 있는 올 리모델링 투룸이고요. 굉장히 밝고 깨끗하게 리모델링 지금 <laughs> 현재 진행 중 막바지입니다. 이백에 사십으로 나와 있고요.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첫 번째 여기 방 들어가기 전에 부엌 거실 공간이죠. 방이 좀 더 크고 부엌 거실 공간이 조금 더 작은 구조이지만 충분히 넓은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 이쪽 신발장 있고 어, 지금 리모델링 아직 끝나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감안해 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세탁기가 여기 가스레인지 밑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싱크대 깔끔하고요. 도배 바닥 최근에 진행되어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욕실장 아직 시공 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문이 있는데 이 샤시 문이 하나 들어갑니다. 거기가 뭐냐면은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아직 시공 중이 되겠습니다. 여기 세탁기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충분히 넓은 화장실 되겠고요. 에어컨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아직 샤시 문이 안 들어간 상태인데 문을 넘어간 상태면은 문을 넘어가면은 안쪽에 넓은 안쪽 방이 있습니다. 밑에 수납장이 있는 침대, 그리고 옷장, 책상, 책장 이렇게 있고 여기 부엌 공간, 거실과 방 안에 각각 에어컨이 하나씩 있고요. 창 또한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넓고 깨끗한 올 리모델링 투룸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감사합니다.